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제 3단계를 끝내고, 자, 이번 4단계 철도공사 모의문제 해설입니다. 자, 대상은 여태까지 NCS 기출문제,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말한 3단계죠. 3단계 이거를 다 학습한 수험생으로서 한 달 이내에 철도공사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을 대상으로 여러분과 이제 NCS 3주 완성 모의고사 문제라고 네이버 블로그, 바로 김 NCS란 이 네이버 블로그가 있죠. 거기서 여러분이 문제를 제가 업로드 시켜 놓을 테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것은 지금 1회, 2회, 3회로 이루어졌는데 한 회, 1회, 2회는 여태까지 기출된 문제를 편집한 모의고사 문제로 해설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여태까지 여러분이 봤던 3단계에서 하지 않았던 문제들, 그때 문제가 중복된 문제, 비슷한 문제가 중복된 거를 미뤄둔 거나 난이도가 안 맞는 문제를 미뤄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3단계에서는 2020년까지 봤는데 2020년 이후로 출제했던 문제들도 제가 입수한 문제 중에서 그걸 갖고 이제 모의고사를 바로 이제 문제로 편집해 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이 보통 시중에서 보는 이제 봉투 모의고사 그런 거보다는 실전 문제에 훨씬 더 가까운, 그리고 난이도라든지 범위에 훨씬 근접한 문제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전에 그 이후로 문제, 2021년도 이후로 문제를 풀어보지 않았다면 사실 이런 모의고사 문제가 실전 문제랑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로 이제 모의고사로 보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1회, 2회는 그렇게 이루어지고 3회는 바로 이제 여태까지 출제되지 않았던 문제 중에서 제가 바로 수준에 맞는 철도공사 수준에 맞고 그 범위에 맞는 문제 3회 모의고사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여러분과는 10월 1일 이후로 매주 한 강씩 업로드할 예정인데 바로 30분 9강좌. 자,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제 1회 모의고사가 언어소통능력 9문제, 수리능력 8문제, 문제해결능력 8문제를 보는데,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그거를 한 강좌, 한 강좌, 한 강좌. 그래서 1회 모의고사 때 이거를 3강좌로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3, 3, 3, 3강좌니까 전체 9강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과는 이 내용이 이제 이 9문제, 8문제를 30분 만에 풀어야 하다 보니까 여태까지 3단계에서 풀이했던 그 자세한 풀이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바로 현실적으로 가장 빨리 푸는 최적의 문제 풀이 방법으로 여러분과 강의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1회 문제를 본다면 지금 설명한 것과 똑같아요. 또 1회 문제는 특히 지금 기출문제를 편집한 모의고사 문제라는 거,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 이제 있다는 거 여러분이 다운받아서 반드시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는 아까 제시했듯이 바로 현재 최근 출제 문제 중 3단계에서 풀이하지 않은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걸 참고하시고 실전 문제에 가장 가까운 문제다 라고 보고 여러분이 첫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과 같이 보면 1번 문제는 다음과 같은 겁니다. 다음 밑줄친 기역의 의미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제가 이 수업 시간에 지금 여기 강의하면서 문제를 다 읽는 것 자체가 낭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직접 읽어보시고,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제가 적절한 답을 제시할 겁니다. 자, 여러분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문제 읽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봤다면 여기서 말한 이제 새로운 산업으로서 가상현실을 그걸 돌파구로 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 바는 아니지만 이 돌파구와 의미가 가장 먼 걸 물어보는 겁니다. 자, 돌파구라는 것은 여러분 의미를 알고 있죠. 어떤 문제를 이제 헤쳐나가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돌파구로 삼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본다면 거리가 먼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타개하다, 가능한 얘기겠죠. 해결하다, 극복하다 이런 말이 다 똑같은 비슷한 의미로 바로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타파하다, 답하다가 있는데 내용이 비슷한 것 같지만 이 타파하다는 이제 부정적인 제도 등을 깨트리다는 의미가 있고, 답하다는 험한 길이나 먼 길을 끝까지 걸어서 돌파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답하다는 돌파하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타파는 제도를 깨트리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제 4번이 되십니다. 자, 의미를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것은 자주 사용되는 얘기인데 이것은 자주 사용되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제 그 전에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은 의미가 이제 전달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뭐 네이버 같은데 이제 국어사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국어사전 기능을 갖고 여러분이 한번 확인하면서 한번 수업에 임해 주세요. 자, 여기 1번 문제였습니다. 자, 2번 문제를 보더라도 다음 문장의 기역 미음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식의 유형이 이제 우리는 앞에서 모의고사 아닌 3단계 문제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어휘력이나 이제 단어에 관한 문제죠. 그래서 여기 지정이다, 그리고 구상이다, 그리고 편성이다, 여기 전망이다, 추진이다. 이것은 전체 문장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잠시 읽어보면 전주 덕진공원 내 덕진연못이 국가 중점 관리 저수지가 됐다. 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저수지 중 국가 중심 관리 저수지로 지정된 것은, 그러니까 지정된 것은 이제 이것이 맞겠죠. 아까 이제 저수지가 되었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전국에서 덕진연못이 처음이다. 전주시는 덕진연못 수질 개선 사업을 적극 추진해 덕진공원을 도심의 명물 수변 휴양형 휴식 공간으로 만든다는 구상이다. 자, 구상이라는 말도 이제 전체 흐름이 맞겠죠. 자, 후배째 편성된 것으로 알려진. 자, 이것이 좀 어색한데, 그래서 이 편성이라는 말은 여러분이 그저 어떤 많이 들어봤던 문제지만 이것은 엮어 모아서 책, 신문, 영화 등을 만들거나 또는 예산 조직을 짜서 이루는 것이 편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영화라든지 또는 PD가 하는 일이 프로그램 편성 뭐 이런 얘기가 있죠. 근데 여기선 그게 아니라 바로 후백제 시대 때 조성된 것이라고 해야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만들어진 거니까. 그래서 이제 디귿이 전체 흐름상 바로 어떤 공원이 만들어진다, 연못이 만들어진다는 의미로 편성이란 말보다는 이제 조성이 맞다 해서 적절치 않은 것이니까 답이 디귿이 되는 겁니다. 자, 나머지 문장은 이제 읽어보시면 여러분이 금방 뭐 어렵지 않게 맞다는 걸 인식이 될 겁니다. 자, 요 문제가 2번이었어요. 자, 다음에 3번 보시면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어떤 심리학자들은 사람들을 몇 가지 유형으로 모아기도 한다. 자, 이것이 이제 변별이냐, 구별이냐, 선별이냐, 그거를 바로 여러분이 순서대로 각각에 따라서 쓰임, 그리고 이 단어의 정확한 용도, 이런 걸 여러분이 물어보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이 용어 자체가 지금 이제 이 1, 2, 3, 4, 5번이 순서만 좀 바뀌었을 뿐 나온 것이 변별, 구별, 선별, 감별, 차별 이런 것으로 다섯 가지를 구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보면 이제 몇 가지 용어는 금방 알 수 있을 테고, 그리고 이 차이, 각각의 이 별로 끝나는 이 단어의 차이를 여러분이 좀 구별할 수 있느냐. 근데 이런 문제는 우리가 정확히 다섯 개를 정확히 안다고 다 푸는 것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한 두세 개만 정확히 알더라도 전체 흐름상 맞출 수 있는 것이 이런 문제의 어떤 장점이자 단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 문제는 정답과 오답을 보한다. 글쎄 정답과 오답을 이거를 하는 것을 차이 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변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구별 이런 것보다는 변별력이 뛰어나다. 그런 문제가 있죠. 그리고 어떤 문제 자체가 이제 난이도 차이를 갖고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어떤 구별을 한 것을 그걸 우리가 바로 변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인 구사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이거를 어떤 뛰어난 사람을 선택해서 그것을 채용하는 거, 이걸 우리가 선별이라고 하죠. 선별. 그러겠네요. 그래서 보면 벌써 구별, 변별, 선별이 이게 맞는데 좀 더 확인하는 과정에서 본다면 우리 기관에선 최근에 어떤 위조 지폐라도 감별, 우리가 감별사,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것이 맞는지 틀린지를 우리가 감정 평가하는 그런 식의 것을 우리가 감별사라 그러죠. 그래서 감별이다, 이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망중립성은 누구나 통신 이용하는데, 통신망 이용하는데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해서 이 차별 5번이 가장 적절하겠네요. 물론 한두 개는 여러분이 이제 적용하는 과정에서 이해 못하는 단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가 좀 애매한 것도 있지만, 자, 우리는 다음과 같이 바로 다섯 가지를 모두 선택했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이 5번일 거로 예상돼요. 그리고 실제로 맞춰봐도 그렇고요.
자, 이런 것은 여러분이 어떤 이 많은 용어를 접해 보거나 또는 신문이나 또는 뭐 논설이나 그런 걸 읽어봤을 때 각각의 이런 식의 용어의 차이를 여러분이 유난히 유심히 좀 찾아보고 익숙해지는 것이 뭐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제 5번으로 판정이 됐고, 실제로 답은 여러분이 답을 맞히는 과정을 다시 한번 잘 익숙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라요. 이것이 3번 문제였어요. 문 4를 보시면 다음은 한국교통안전공사에서 지난 월 전국 운전자 3,922명을 대상으로 안전속도 5030 정책 인지도를 조사한 자료에 대한 기사이다. 다음 내용 중 적절치 않은 것이죠. 자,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봤을 때 이걸 푼 하나의 요령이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거 뭐 다 읽고 문제를 푸는 것도 있지만 다음같이 여러분이 다운받은 문제를 본다면 보기가 있죠. 보기 중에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을 한번 보기 읽고 여기 보면 10명 중 3명이 모르는 걸 했다. 그리고 70.2%로 높은 편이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10명 중 3명이 모르니까 그때 70.2는 이것은 70%니까 모르는 거 30%죠. 이게 의미가 있는 얘기야. 그리고 모른다고 응답한 사람은 30.9다. 이것도 이제 31.9니까 이것이 31.9랑 3명과도 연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게 맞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나머지도 이제 이런 거, 인지도는 연령대가 날수록 낮은 결과를 보였다. 그리고 높을수록 도입을 알고 있다는 응답한 비율이 높았다. 이걸 먼저 읽어보고 다음에 문제를 보기를 읽어보면서 답을 여러분이 체크해 보세요. 자, 이것도 잠시 이제 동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고 가장 적절한 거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본다면 이 내용을 보면 이를 인지하고 있는 운전자는 68.11%에 그쳤다. 그러니까 이것이 아까 봤듯이 2번 문제가 벌써 틀렸네요. 그죠? 이것이 70.2%로 높은 편이다. 이게 틀렸지 않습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68.2%니까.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 자, 요 68.1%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 밑에 보면 거기 연령대별로 바로 인지가 20대는 59.7, 30대는 66.6, 그리고 40대, 50대, 60대는 점점 커지고 있죠. 이런 문장으로 우리가 봤을 때 다시 한번 보기를 본다면, 문제를 본다면, 아까 말했듯이 이제 68.21%니까 이게 틀려 있고, 그렇다면 나머지 약 3명이 모르는 것이다. 그렇죠. 68%가 아는 거니까 약 71. 몇 프로가 모르는 건데, 이것이 71.0이야. 31.9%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은 같은 의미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약이라는 말이 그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죠. 자, 아무튼 이제 2번이 우리가 틀리는 것이 금방 보이고, 나머지를 보면 알겠지만 연령대가 날수록 낮은 것으로 보였죠. 그래서 답은 2번이 틀린 것으로 답이 됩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어떤 수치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였네요. 자, 이 문제가 이제 4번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분 5번을 보면 여기 주어진 제시문이 상당히 깁니다. 다음 글에 따른 정보를 수용하거나 전달하기 위한 매체를 적절하게 활용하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정보 구성 방식에 따라서 정보 구성 방식은 정보의 양과 질, 정보의 배치 및 제시 방식을 기준으로 살펴볼 수 있다. 자, 그래서 본다면 여기서 크게 어떤 이제 매체가 어떤 라디오라든지 신문, 그 다음에 책, 그 다음에 라디오, 인터넷, 여기에 어떤 장단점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보면요, 다음과 같이 두 번째 지문도, 두 번째 제시문도 있고, 거기에 따른 이제 A 학생, B 선생, C 박사, D 기자, E, D, PD가 다음과 같이 이제 라디오라든지 텔레비, 인터넷 이거에 대해서 각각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 바로 옳지 않은 걸 구하라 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적절하게 활용하지 않은 것을 물어보니까 옳지 않은 걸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읽다 보면 이제 용어 자체에서 이제 모르는 용어는 없는데, 바로 같은 시의성이 어떤 시간의 의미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후, 그러니까 시의성이라는 것은 좀 빨리 속달이, 그러니까 속보가 전달된다든가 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시의성이 있는 것은 뭐 인터넷, 뭐 TV, 뭐 라디오 같은 것이 있겠지만, 책 같은 건 시의성이 없죠. 여러분이 시간을 갖고 한번 쭉 읽어보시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읽어보니까 여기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이거로 보여요. 여기 보면 어떤 신문과 텔레비전 역시 각각 독자 의견과 시청자 의견을 수렴하기 때문에 쌍방향 의사소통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으나 라디오나 인터넷만큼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는 보기 어렵다. 그렇죠. 라디오와 인터넷은 어떤 실시간으로 가능하지만 신문과 텔레비전은 그렇지 않죠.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뭐 그 다음 프로, 그리고 그 다음 날짜, 그 다음 날짜 신문에 우리가 기록되기 때문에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그리고 신문과 텔레비전은 어떤 독자 의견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좀 보수적이고 좀 느리고, 그리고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좀 바로 라디오나 인터넷만큼 못할 겁니다. 자, 그런 내용이 이제 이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 같아요. 어떤 쌍방향 소통에 관한, 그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번 아까처럼 보기를 먼저 보고 지문을 읽던가, 아니면 지문을 보고 보기 읽던가, 요 내용은 이제 제가 봤을 때 좀 중추적인 것 같아요. 어느 걸 먼저 하더라도 문제 풀 때 좀 시간이 흐르는 것은, 시간이 지나는 건 어쩔 수 없고, 한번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답을 맞춰보시기 바라요. 답은 이제 여러분이 택한 답은 뭔지 모르겠지만 답은 이제 4번입니다. 어떤 독자의 실시간 반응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에 의사소통 방향을 고려하여 텔레비전보다는 적절한 매체로 생각한다. 자, 제 기사. 그러니까 이 기사라는 건 어떤 신문기사죠. 바로 의사소통 방향을 고려하여 텔레비전보다 적절한 매체다.
뭐 아까 말했지만 이제 의사소통 어떤 내용 상태에서 본다면 시청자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바로 라디오와 인터넷만큼 신문과 텔레비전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자, 그러므로 이 내용이 이제 바로 텔레비전보다 적절한 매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겁니다. 아까 말했지만 이제 텔레비전보다는 지금 말한 신문과 텔레비전보다는 라디오와 인터넷이 훨씬 낫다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다른 문장을 읽어보면 다 맞게 설명되어 있어요. 그래서 답은 4번으로서 4번이 요구하는 것이 적절하게 활용하지 않는, 한마디로 옳지 않은 것으로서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이 5번 문제였습니다. 다음 이제 6번, 7번은 다음은 한 연구 논문의 요약본이다. 질문에 답하시오. 그러니까 도시 철도에 갖는 어떤 장단점, 이거에 대한 어떤 특히 보면 여기서 위험 분석에 관한 내용이 골자리고 있어요. 이렇게 안전관리 기준 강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내용도 마찬가지로 어떤 먼저 문제 보기를 읽고 문제를 지문을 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 윗글의 내용을 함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바로 차량 시스템 개선 방안, 사전 위험 분석에 관한 연구, 그리고 성능 기반 제작에 관한 연구, 그리고 주행 안전성, 안전성 확보를 위한 사전 위험 분석 결과. 자, 이런 것들은 한번 이것은 문제를 먼저 보기를 읽고 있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네요. 그 다음에 문 6번, 7번까지 본다면 다음 윗글에서 획득할 수 있는 정보가 아닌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죠. 6번, 7번은 먼저 이 보기를 읽고 보기를 보고 그 다음에 지문을 읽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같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한테 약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이 동영상을 멈추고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답을 찾아본 결과 어떻습니까? 자, 요것이 이제 여기 1문단이죠. 이게 한 단락씩 1문단, 여기 2문단, 여기까지 2문단, 그리고 여기 3문단 본다면 그 다음에 이게 4문단, 5문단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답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문제가 이제 차량 시스템의 사전 위험 분석에 관한 연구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6번은 아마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전체 흐름이 바로 그거에 관한 것이 사전 위험 분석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을 주를 이루고 있으니까. 그 다음 보면 다음 같은 건데, 다음 윗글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정보가 아닌 것은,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1문단, 2, 3, 4, 5문단으로 나눈 이유가 그겁니다. 연구 방법과 결과는 읽어보면 여기에 3단원과 4문단, 그러니까 이거죠. 여기서 보면 요 3문단과 여기 3문단과 요 4문단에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맞는 얘기고, 연구 배경과 필요성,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은 1, 2문단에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거죠. 1문단과 2문단이 그런 내용을 이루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면 바로 연구의 목적과 절차, 요 연구의 목적과 절차는 이 세 번째 문단을 보면 이거죠, 요거 연구에 대해서 본 연구에 대한 목적과 어떤 절차가 여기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세 번째 문장, 세 번째 단원이 됩니다. 근데 보면 이제 연구의 의의와 한계 이런 거 없죠. 한계라는 것에 관한 내용은 여기 전혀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읽어봤다면, 지문을 읽어봤다면 금방 그런 것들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틀렸고, 다음에 연구의 결론과 제안, 이건 마찬가지죠. 마지막 문단, 이제 5문단, 5단원의 5문단에 그지 다음 같은 내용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이렇게 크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같이 이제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그 자료를 정확히 해석할 수 있는지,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꼭 익혀두시기 바라요. 이것이 이제 6번, 7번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문 8입니다. 다음은 교통안전 관련 논문 일부이다. 내용을 대표하는 핵심 키워드 4개를 선정할 때 적절치 않은 것은 내용을 대표하는 겁니다. 그리고 핵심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은 이제 용어가 많이 나왔다고 이 지문에서 많이 나왔다고 그것이 키워드는 아니겠죠. 키워드라는 내용과 실제로 많이 언급한 내용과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이제 여기 먼저 이 보기를 보는 게 낫겠죠. 교통안전산업, 사업, 교육, 홍보연구, 시설 개선, 사고비용, 교통단속. 자, 먼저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이런 걸 먼저 의식하고 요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아닌 것 한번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읽어보면서 한번 최선의 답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다 보면 저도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고민을 했는데, 여기 어떤 비용, 교통사고 비용 감소, 이 사고 비용에 관한 내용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 여기 비용 감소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읽다 보면 내용 자체가 다음 같은 거죠. 교통안전사업은 시설 개선, 교통단속, 교육, 홍보 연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얼만큼 효과 있는가 없는가를 사고 비용을 통해서 그거를 계량화, 수치화 시킨다는 의미가 있는 거지. 여기서 핵심적인 것은 교통안전사업은 전체 큰 맥락에서, 그리고 시설 개선과 교통단속과 교육 홍보 연구 이 자체가 여기서 보는 세 가지 범주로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핵심 키워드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상당히 많은 내용에 대한 어떤 사고 비용에 관한 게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이 네 가지 그리고 세 가지에 해당되는 이 범주가 효과 있는지 없는지를 사고 비용을 통해서 이거를 계량화 수치화시킨다는 의미가 있는 거지, 그 자체가 핵심 키워드가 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이제 핵심 키워드라는 내용은 많이 나오는 용어를 핵심 키워드라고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답은 이 4번이 옳지 않은 것으로서 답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8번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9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9번 다음 토론 내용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 지문을 문제를 본다면 토론, 제시된 토론은 반대 신문식 토론이다. 폐쇄형 질문 방식이다. 그리고 논제는 논제의 성격은 가치 논제이다. 그 찬성 입장과 반대 입장, 이것 중에서 다음 중 옳지 않은 걸 말했어요. 이 반대 신문식이라는 것은 뭐 의미가 있겠죠. 그죠? 그에 반대되는 내용 갖고 이제 서로 주고받는 거고, 이 폐쇄형 질문이 좀 어려운데, 폐쇄형 질문은 이것이 맞냐 틀리냐 이런 식의 질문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개방형 질문은 어떤 질문하는 과정에서 선택 여지가 굉장히 많은데, 폐쇄형 질문은 어떤 하나에 국한된 내용, 어떤 한 줄, 한 문항에 국한된 내용이 폐쇄형. 개방형은 그러니까 바운더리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우리가 개방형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런 입장에서 문제를 본다면 어떤 빅데이터 시대 때 잊힐 권리에 관한 내용이죠. 그것이 이제 법제화가 필요 없겠죠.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은 사람마다 법제화 필요 없다는 질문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는 사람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각각의 의견이 나와 있는데, 그 찬성 반대하는 사람 입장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옳지 않은 것으로 여러분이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제 본다면, 답을 본다면 이 반대 신문식은 맞겠죠. 반대 신문식이니까 다음과 찬성 반대가 계속 입장을 찬성 반대가 계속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로 봤을 때 반대 신문식이 맞을 겁니다. 그리고 폐쇄형 질문 방식이라는 것이 아까 말했듯이 이거죠. 여기 보면 다음과 같이 바로 다음 요구 반대하는 입장이죠. 44조 2조 정부의 삭제 요청에 대해 관련된 사항이 규정되어 있다. 이 사실 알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요것에 국한된 내용이기 때문에, 질문이기 때문에 이것을 폐쇄형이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좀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그것은 뭐냐면 세 번째가 가치 논제다. 가치 논제라는 것은 이 잊힐 권리를 법으로 제정하는 거, 그리고 잊힐 권리 이 자체가 가치가 있냐 없냐라는 것에 대한 논제인데, 그거보다는 이것도 의미가 있겠죠. 의미가 있는 바로 가치적으로 따지는 것보다는 이것은 바로 정책 논제라고 하는 좀 어려운 설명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가치 논제, 이것이 가치가 옳으냐 그르냐 보다는 이것을 잊힐 권리를 법으로 규정하는 과정에서, 개정하는 과정에서 어떤 정책으로 하는 게 맞겠는가 라는 식의 문제지, 그 가치의 옳고 그름보다는 정책에 관한 논제로 봅니다. 이건 여러분이 처음 듣는 얘기일 겁니다. 우리가 보통 가치 논제에 대한 상반된 것이 지금처럼 정책 논제에 있다는 거, 그리고 답은 3번이 결국 옳지 않은 것으로서 답이 된다는 거. 상당히 어렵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내용은 여러분이 어떤 많은 글과 어떤 신문이라든지 또는 논설 이런 걸 읽음으로써 여러분한테 어떤 입장 같은 게 생기겠죠. 내가 생각하는 입장, 그걸 다음과 같이 바로 서술했을 때 바로 답을 여러분이 쉽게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것이 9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 1강, 지금 제1 모의고사 1강은 요소 맞추고, 그 다음부터 10번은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것은 수리 능력에 관한 문제 같고, 다음 10번을 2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